명자 언니, 영자 언니, 펭귄어패럴이 두산아트센터에서 공연을 하게 됐어요.
아, 그 만 40세 이하 젊은 예술가들이 새로운 작품을 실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두산 아트랩 공연 아니요?
밤, 밤, 밤. 밤, 밤, 밤.
뚜루루 뚜루루 뚜루루. 그 모습도 사랑해야지 사랑하려 노력하는 그 마음이 있어.
자괴감, 우울, 게으름 등의 감정을 조금이라도 덜어내기 위해선 일단 물을 끓여야 했다.
우리 봉제 공장 한 실장님은 금메달 딴 자랑을 일하면서 수시로 한다 나한테. 난 비꼰다. 나이 70에 금메달이면 뭐해. 하루 12시간씩 일하는디.
그런 얘기 많이 했었거든. 우리 서로 돌보면서 살자. 누가 우리를 돌보겠냐. 보면은 주변에서 고독사하고 뭐 이렇게 그런 사람들이 계속 나오잖아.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라는 생각을 들면서 정말 씁쓸하다.
하늘에서 들리는 무지개 오락 소리.